네, 울어요.
어, 뭐. 어, 어디, 어디?
햇님하고 눈이랑 아저씨.
아빠가 해줄게. 어디 있어? 뭐?
뭐 나왔어? 줘봐.
어? 사탕?
햇님이랑 눈이랑 남자?
그래. 어디?
응, 남자.
이게 뭔데, 그러면?
뭐야?
나, 나도 몰라. 처음, 어, 처음 보는 힌트야.
힌트잖아, 그치?
유튜브에서도 안 나왔는데. 어, 그럼 내가 제일 좋은 건가? 아, 글리터였으면 좋겠다. 글리터. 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글리터.
어?
어차피 난 글리터가 있어.
나와봐, 그냥. 하지 마봐.
엄마, 어차피 난 글리터가 있잖아.
아빠가 내가 카본 사줄게.
어, 어디, 아,
언제?
언제? 이따가.
동생은 형은 하나가 좋아하는 거면 좋겠다. 하나가 좋아하는 거.
나는 모든 엘오엘을 다 사랑하고 좋아해.
모든 엘오엘을 다 사랑하고 좋아해?
응, 왜냐면 난 엘오엘 팬이야.
엘오엘 베이그.
어? 또 뭐가 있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막
어.
아기자.
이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응. 이거는 물병.
그 물티슈.
그건 물병이야?
응.
네. 그 물티슈 갖고.
너무 좋겠다.
병 맞아?
아니, 옷이야.
뭐야?
이게 무슨 옷이지? 강아지 옷이네.
똥.
무슨 옷이지?
응.
사람 이따가 뜯어볼게. 이거는 뭐지? 모르겠어.
네.
아,
응. 팬티 거가.
팬티? 강아지들은 팬티 같은 거 안 입어요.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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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어, 삽.
사?
삽이 필요 없어.
네,
필요 없는 게 어딨어? 다 필요한 거지, 거기 있는 거.
아니야, 난 손으로 하면 돼. 근데 삽이 잠깐만, 모래가 어디 있는데?
하나, 거울. 그냥 거울도.
모래가 어딨어, 그럼? 아, 모래.
그게 모래야?
응, 여기 안에.
아, 고양이 모래도 있어?
어, 모래도 있어, 강. 응, 모래 있지. 펫은 다 모래가 있고, 어, 사람 인형들은 모래가 없어.
아니, 한 다음에 페이크 하자.
여기 안에 신발이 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걸.
어, 어딨어, 생이야. 자, 얘는 이렇게 해서 냠냠냠냠 물을 주잖아?
응,
어, 봐봐. 이렇게 물 주잖아, 생이야. 물 주고 나서 여기 얼굴을 딱 만지면 이?
응, 응. 응, 하나, 둘,
이? <laughs> 방귀 뿡? 응?
하나,
다시 해줘.
야.
자, 다 물 줘봐.